아이디어도 안 좋다. 6.6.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따라하지 마세요.
이현욱님을
반갑습니다. 국민건축가 이현욱입니다. 오늘도 살고 싶은 단독주택 일본 갑니다. 일본 왜 이렇게 자주 가냐고요? 일본이 워낙 <laughs> 단독주택 사례가 너무 많아. 너무 많습니다. 그리고 되게 되게 특이하고 재밌는 집이 많고요. 그 다음에 아무래도 한국에 적용하기가 좀 낫습니다. 아무래도 외국은 좀 집이 좀 큽니다. 커서 우리가 좀 따라하기가 좀 애매한 집들이 많아. 그리고 제가 외국 사례 중에 작은 집을 찾기가 좀 쉽진 않습니다. 그러니까 대부분이 이제 진짜 세컨 하우스 아니면 뭐 펜션 이런 거나 있지, 진짜 뭐 내가 진짜 단독을 살고 싶은 거에 대한 땅도 크고 좀 안 맞습니다. 그래서 아무래도 일본에 사례가 많죠. 이것도 마찬가지죠. 길이 있으니까 길에 대한 그러니까 점점 더 일본은 계속 뭔가 단독에 살다 보니까 그 불편한 점이 있는 것 같아요. 그러다 보니까 이거에 대해서 되게 연구를 많이 하는 것 같아요. 어떻게 보면 여기는 이제 주차를 해야 되는 거죠. 주차장이 하나 있고, 그러니까 도로에다 세우지 않습니다. 자기 땅에 꼭 주차를 하죠. 그래서 차고지 증명제가 있기 때문에 주차를 하는 공간을 만드는 건 돈이 됩니다. 돈이 되는 거죠. 아니면 내가 어딘가 돈을 주고 차고지 증명을 해야 되잖아요. 그 돈을 내야 된다니까. 차를 살려면. 그런 바에는 내가 주차장을 확보한다? 주차장을 확보 안 하고 길에 세우면 되지 않을까? 그러니까 아니라는 거죠. 왜? 그게 기능, 아니, 그러니까 돈에 도움이 된다니까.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항상 일본의 특징이 뭐냐면 길에서 창문을 안 보이게 합니다. <laughs> 뭐 비석 두 개 세우는 것 같죠, 이렇게. 그래서 여기 막 글만 있으면 뭐 비석이죠. 뭐 그러니까 이런 디자인이 많습니다. 그리고 항상 마당을 뒤에 숨기죠. 후정을 만들 거냐 아니면 중정을 만들 거냐, 그렇게 많이 합니다. 하는 거죠. 그래서 이제 보시면 이제 일반적으로 이렇게 두 박스를 놓는데, 이게 디자인 컨셉인 거죠. 땅이 이렇게 생겼는데 두 박스인데 바깥에 벽을 세우고 양쪽에 유리벽을 만들어서 서로 보면 어떨까, 이런 초안이 있었던 거죠. 항상 외부에서는 안 보이는 박스를 만들고 창을 어디다 넣을 거냐, 내부에 서로 <laughs> 보이는 view에다 이제 하냐, 이건 아닌 것 같아. 그래서 뭔가 기역자를 이렇게 틀은 거죠. 두 박스를 약간 올려서 틀자. 틀면 이런 주차 공간이 나오고, 틀면 이런 마당이 나오지 않을까? 그래서 두 박스가 이렇게 엇갈린 모양이 되면서 이렇게 연결이 돼 있는 거죠. 그래서 보시면 이제 1층 들어갈게요. 여기는 주차장이다. 뭐 두 대도 세울 수 있죠. 모르겠네요. 세 대도 세울 수 있네요. 그래서 여기로 쭉 걸어서 들어가는 거예요. 어떻게 보면 앞에는 그냥 마당이 없는 겁니다. 그냥 주차장. 주차장에 이제 아니면 여기 기둥을 박죠. 기둥을 박아서 지붕을 만들면 차고 있는 주차장이 되는 거죠. 1층은 14.5평입니다. 안에 이렇게 숨어 있는 거죠. 그래서 요거 하나의 진정한 마당이 이제 안에 있는 겁니다. 안에 있고 항상 이 사실은 문이 여기 안에 있어. 있는데 여기다가 가벽을 하나 세운 거죠. 가벽을 세워서 사실은 여기로 옆으로 싹 들어가면 여기 비어있는 공간이 나옵니다. 여기에 현관이 있고 요 유리박스로 한번 <coughs> 감기 조심하세요. 환절기 죄송합니다. 그래서 요 유리가 보이는 거죠. 그래서 여기 한번 볼 수 있게 들어오면 요게 그냥 어정쩡한 뭐라 해야 되지? 어정쩡한 거실입니다. <laughs> 거실. 소파 여기 있고 그냥 이 통로야, 거실이야, 뭐 이런 약간 애매한 공간이 있습니다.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공부방도 아닌 이상한 <laughs> 또 공간이 하나 있고요. 여기 이제 베드가 있습니다. 보시면 주방이 2층에 있어요. 2층. 2층. 왜냐하면 가끔 이런 집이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1층은 방으로 가고 2층에 거꾸로 거실 주방을 많이 합니다. 이유가 있습니다. 지진에 이게 강합니다. 그래서 일본에 보면 1층에 방들이 많으면 어떻게 되죠? 화장실도 많으면 벽이 많다. 1층이 벽이 많아야 구조가 안전하죠. 근데 위는 그래서 거실 주방을 합니다. 왜? 벽이 없으니까. 근데 우리는 거꾸로 만들죠. 우리는 거꾸로 만들죠. 잘 보세요. 일본이 왜 이런 집을 짓는지를 아셔야 됩니다. 1층에 거실 주방이 있죠. 그럼 벽이 거의 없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아무래도 하중이, 그러니까 우리가 머리가 무겁다 그래요. 머리가. 그러니까 2층은 벽이 많아. 화장실도 있고 뭔가 짐이 많아. 무겁죠. 그럼 구조적으로는 이 벽이 1층에도 있는 게 안전한데 없어. 없어. 그러면 어떻게 된다? 지진에는 약합니다. 내진 설계를 하냐? 다 좋아. 근데 내진 설계는 완벽하게 이 집을 보호하는 건 아닙니다. 그냥 집이 무너져서 사람이 깔리지 않을 정도의 내진 구조를 하는 거지 내진에 멀쩡한 건 아닙니다. 그렇다 그러면 내진에 멀쩡한 집을 짓겠다? 구조적으로 그러면 1층에 아무래도 방들과 벽을 많이 만들자. 그 다음에 2층에 차라리 거실 주방을 만들고 경사지붕이잖아요. 그래서 그 공간을 최대한 높은 공간, 집이 좁으니까 높은 공간을 내가 쓰겠다. 1층에서 높은 공간을 만들 수가 없잖아요. 왜냐하면 높은 공간을 만들 수 없는 게 요 높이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높이에 한계가 있기 때문에 높이가 한계가 있잖아요. 이걸 막는 거죠. 막는 거죠. 그래서 이게 어떻게 높이 하나면 위를 잘 못 쓰니까. 그래서 한계가 있기 때문에 2층에다가 거실 주방을 만든다. 그래서 2층 먼저 설명할게요. 계단을 올라오면 치수는 이제 아시죠? 1820, 910 그리드 모듈화되어 있는 구조를 쓰다 보니까 항상 이런 숫자가 나온다 로 보시면 됩니다. 아니 소장님 왜 910에 1820이에요? 약속을 일본은 벌써 했다. 옛날부터. 그래서 그 모듈화 구조를 규격화해서 그 시스템을 쓰고 있는 겁니다. 엄청나게 이제 많이 얘기했어요. 일본이 왜 그런지. 그래서 계단을 올라오면 요게 이제 주방이 있다. 주방이 있고 주방을 약간 숨기는 주방이 꽤 많이 합니다. 일본은. 그래서 여기 뭐 식당에서 주는 것처럼. 그리고 여기가 식당이 있고 여기에 TV를 놓을 수도 있죠. 여기 그러니까 LDK 여기 있는 겁니다. 그래서 7.7에 이제 3.19죠. 그래서 7.5평에 LDK가 있고 2층에 거실이 있고 요게 이제 다락이 옆 건물에 있는 거죠. 못 갑니다. 여기 테라스가 있습니다. 테라스는 있는데 테라스가 있죠? 못 갑니다. 뚫려 있어요. 못 갑니다. 그래서 보시면 그래서 높이가 애매한 거야. 여기는 다락만 있는 거, 요거는 2층쯤인 거죠. 여기는 2층. 왜? 위에 여기는 안방이야. 안방. 안방이다 보니까 창문을 안 낸 거죠. 여기 거실이면 창문을 낼 수 있는데 여기가 안방이야. 안방. 안 냈습니다. 그래서 1층이 그래서 이런 평면도가 여기 있는 거죠. 여기 안방이야. 안방. 안방이고 뭐 옷방, 옷장, 그 다음에 여기 뭐 화장대 요런 있는 방이 있고 여기가 애매한 방은 아니지만 뭐 방이 나중에 될 수도 있겠죠. 그래서 요 애매한 거실 공간이 있고 여기가 이제 화장실 세트가 여기 있습니다. 어떻게 보면 이제 여기로 나갈 수도 있죠. 뭐 여기로 나갈 수 있는데 화장실을 통해서 나가는 <laughs> 집입니다. 쪼르륵 해서 올라와서 마당을 나가는 거죠. 애매하죠. 거실에서 나가는 것도 아니고 주방에서 나가는 것도 아니고 되게 애매합니다. 그래서 요게 이제 화장실, 그러니까 세면대, 세탁기. 그 다음에 여기 전형적인 목욕탕. 여기는 변기만 있는 화장실이 있는 겁니다. 그래서 1층은 14.5평이죠. 그래서 방 하나에 거실 주방 <laughs> 22평이니까. 근데 생각보다 집이 커 보이죠. 생각보다 집이 커 보이는데 사실은 작은 집입니다. 그래서 오, 로프트 올라가는 계단이 보이네요. 그래서 여기 딱 있고, 그래서 오, 들어왔나? 모르겠어요. 현관문이 여기 있죠. 뭐 커튼을 달겠죠? 뭐 루바 커튼을 하든 달 겁니다. 그래서 보시면 여기에 이제 현관이 있는데 여기 창고가 있다. 여기로 가면 그 화장실.
여기는 못 나가. <laughs> 못 나가. 나가게 하는 게 나을 것 같은데 이상하게 못 나가겠더라고요. 근데 요 주방 화장실 앞에 문이 있어요. 글로 나갑니다. 그래서 여기는 여기 애매하게 여기 안방이고요. 여기가 애매한 저 공부방이 있는 거고, 이거는 진짜 개입니다. 인형이 아닙니다. 개입니다. 요런 두 마리를 키우시나 봐요. 그래서 여기 이제 방. 그러니까 1층의 방은 이제 다다미인 거죠. 어떻게 보면 뭐라 그럴까? 손님 방? 아닙니다. <laughs> 안방입니다. 방이 하나밖에 없어. 그러고 보니까 방이 하나밖에 없네요. 그래서 요게 이제 화장실 세면대에서 마당으로 나갑니다. 좀 이상해요. 모르겠어. 이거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요. 자기가 그렇습니다. 제가 한 거 아닙니다. <laughs> 제가 한 거 아닙니다. 제가 한 거 아닙니다. 이 건축가 누구야? 네, 뭐 이런 분이십니다. 나요 어렵네, 어렵네, <laughs> 어렵네. 읽어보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뭐 이제 올라오면 2층에 올라오면 이렇게 주방을 이렇게 많이 합니다. 여기 후드 자리잖아요. 후드. 아, 후드 여기 있네. 죄송합니다. 냉장고가 있군요. 싱크볼 있고 여기에 냉장고가, 여기 후드가 여기 있네. 그러니까 여기는 싱크볼이 있습니다. 그래서 설거지가 안 보이게. 여기서 밥 먹다가 졸리면 올라가서 낮잠을 자고 뭐 이런 겁니다. 항상 벽걸이 에어컨을 합니다. 천장형 에어컨을 잘 안 합니다. 왜냐하면 목구조에 천장 에어컨이 좋지는 않아요. 그래서 만들기가 쉽지는 않습니다. 그래서 굳이, 왜냐하면 이거는 규격화돼 있잖아. 그걸 따로 뭔가 특별한 또 설계를 해야 되잖아. 그러니까 그렇게 안 한다. 하지 마. 그래서 그냥 벽걸이를 놓는 겁니다. 근데 자꾸 나는 천장 에어컨을 해주세요. 그리고 골조는 싸게 해주세요는 안 되잖아. 그래서 기성 규제를 쓰다 보니 천장형 에어컨은 어렵다. 그래서 대부분은 다 벽걸이로 갑니다. 이 벽이 좋아요. 싸죠. 쌉니다. 요게 이제 옆으로 천장이 있는 거죠. 그래서 남쪽으로 이렇게 햇빛이 나는 거죠. 이 view가 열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길에서는 안 보이는, 길에서 보일 것 같은데요? <laughs> 요 문을 열고 나가는 거죠. 그래서 얘는 프레임이 없죠. 이거는 뭐냐? 픽스 창인 거죠. 유리만 끼는 픽스 창. 유리만 끼는 픽스 창이 요즘 많이 합니다. 그래서 얘는 열어야 되니까 어쩔 수 없이 프레임이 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여기가 이제 소파를 놓고 아까 그 TV가 여기 박아 놓은 거죠. 내려가는 건데 여기서 이거 오픈해도 되는데 벽을 하나 정리한 겁니다. 사실은 위에 뻥 뚫려 있는 겁니다. 그래서 이렇게 해서 이렇게. 그래서 바깥에 이게 이제 프레임이 이제 있는 거죠. 히든 바라 그러죠. 저희가 이제. 그래서 안에는 나무 기둥을 살린 겁니다. 이거는 그 유리창을 잡는 바는 아닙니다. 유리창을 잡는 바는 아니고 이 유리창 프레임에 유리창 프레임을 한 거죠. 900씩 간격, 900씩 간격, 900씩, 900씩, 900씩 간격에 유리를 낀 거죠. 그래서 히든 바를 한 겁니다. 그래서 오늘의 평점, 디자인은 1.5, 편리성은 1.3, 높은 점수 줄 수 없습니다. 왜? 여러분들 아시죠? 아시죠? 디자인은 이런 건 좋아요. 벽에 이제 이렇게 해서 뭔가 디자인상 뭔가 정리돼 보이잖아요. 이런 건 좋아. 좋은데 굳이 이럴 필요, 여기다 그냥 거실창을 내, 여기 주방이잖아요. 주방창 여기 이렇게 깨끗하게 내도 이뻤을 것 같아요. 네. 편리성이 안 좋다. 가성비도 안 좋다. 에너지 효율도 안 좋다. 아이디어도 안 좋다. 6.6. 따라하지 마세요. <laughs> 따라하지 마세요. 안 좋습니다. 제가 보기에는 마당에 나가는 진입도 되게 이상하고 모르겠어. 왜 이렇게 했는지 모르겠어. 저는 이해가 안 가는데 어쨌든 이런 집도 있구나. 일본의 두 박스죠. 어떻게 보면 여기는 두 박스가 있어서 요 박스 위를 뭐 테라스로 쓸 수도 있고 그런 아이디어가, 이게 왜 얘는 낮고 얘는 높은가요? 여기 햇볕이 들어야 되니까 여기에 메인 주방이 있다. 주방이 왜 있냐? 일본은 지진 때문에 주방 거실이 2층이 많이 있습니다. 그게 너무 우리는 이상하잖아. 안 이상해. 이해하셔야 돼요. 맨날 일본의 지진이라는 건 하루에도 막 3번도 있습니다. 여기 흔들립니다. 그러다 보니 집이 구조적으로 안정된 집이 좋다. 좋다. 그래서 그런 겁니다. 그래서 그걸 이해하시고 보시면 근데 우리가 따라하기엔 좀 어렵죠. 어렵습니다. 그래서 오늘 일본 두 박스 집 또 재밌네. 재밌는 집이 있었네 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감사합니다.